이번엔 합차 공식을 이용하는 거 한번 해보자. 합차 공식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를 전개하시오 라고 했어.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되지, 그치? 그렇다면 이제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의 꼴이 나오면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이렇게 인수분해 할 수 있는 거야. 자, 이 공식, 인수분해 공식 이것도 기억해야 되지, 그치? 자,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문제가 나온 거야. X제곱 마이너스 16을 인수분해 하시오라는 문제가 나왔어. 그래서 확인을 해보니 x제곱은 뭐 x제곱이고 16은 4의 제곱, 즉 얘가 x제곱 마이너스 4의 제곱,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었어. 그러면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인수분해 된다는 거지. 그러면 x 플러스 4, x 마이너스 4 이렇게 인수분해 할 수 있는 거야. 자, 그러면 9a 제곱 마이너스 4b 제곱을 인수분해 하시오. 그러면 9a 제곱, 9a 제곱, 자, 9a 제곱 이렇게 보인다고 해서 그러면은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니까 9a 플러스 4b, 9a 마이너스 4b 이렇게 하면 될까 안 될까? 이건 안 되지, 그치? 이건 9a의 제곱이 아니라 뭐의 제곱이야? 3a 전체의 제곱 이렇게 고친 다음에 해야 되지. 마이너스 2b의 제곱인 거야. 그런 다음에 합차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그러면 3a 플러스 2b, 3a 마이너스 2b 이렇게 인수분해 되겠지. 자, 그 다음 3x제곱 마이너스 12y제곱을 인수분해 하시오. 그러면 이거는 그럼 전체의 제곱, 전체의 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돼야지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할 수 있는데 3x제곱은 이렇게 전체의 제곱꼴이 안 되지. 3이 어떤 수의 제곱이 아니니까, 어떤 유리수의 제곱이 아니니까 안 된단 말이야. 그럼 이건 인수분해 안 되느냐? 그게 아니지. 자, 선생님이 강조했던 게 있었어. 인수분해의 첫 단계는 뭐다? 공통인수로 묶어내는 거라고 했지, 그치? 자, 반드시 공통인수로 묶어낸 다음에 이 공식들을 적용시켜야 된다 그랬어. 그러면 여기 공통인수 보이지? 뭐가 보여? 3이랑 12 보이잖아, 그치? 12도 3의 배수기 때문에 3으로 묶어낸 다음에 인수분해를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3으로 묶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4y제곱이지. 자, 이 단계 절대 빠뜨리면 안 돼. 이걸 빠뜨려서 인수분해를 못하는 경우가 꽤 많아. 그러니까 반드시 첫 번째 단계는 공통인수로 묶어내는 거라는 거 꼭 기억해야 돼. 자, 그러면 얘는 3 x제곱 마이너스 얘는 2y 전체의 제곱이지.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니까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인수분해 할 수 있을 거고, 따라서 3x 플러스 2y, x 마이너스 2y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거야.
자, 이게 인수분해 이제 끝난 거야. 근데 선생님 나는 이렇게 쓸래요. 저는 이렇게 그냥 곱해서 3x 플러스 6y 그 다음 x 마이너스 2y 그냥 이렇게 쓸래요. 이렇게 쓰면 인수분해 안 된 거야. 왜? 공통인수를 안 묶어낸 거잖아. 그치? 그래서 얘는 만약에 내가 어떤 문제를 풀어서 예를 들어서 만약에 어떤 문제를 인수분해했더니 이런 식으로까지 나왔다라고 치잖아. 그러면 이렇게 답을 쓰면 이건 인수분해가 덜 된 거야. 여기에서 또 3으로 묶어야 돼. 그래서 x 플러스 2y, x 마이너스 2y. 사실은 이런 일이 생기는 이유는 처음에 공통인수로 안 묶어내고 시작했으니까 이렇게 되는 경우도 생겨. 그러니까 반드시 처음부터 공통인수 묶어내고 이렇게 하면 돼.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내가 인수분해 나왔다 하더라도 마지막에 꼭 공통인수로 묶어내는 것까지 확인을 해주면 돼. 자, 이번엔 곱셈 공식 중에서 x 플러스 a, x 플러스 b를 전개하시오라는 거 있었지, 그치? 자, 이거 전개해주면 곱셈 공식 써주면 x제곱, 그 다음에 a 플러스 bx 플러스 ab였잖아. 그러면 이 다항식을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a, x 플러스 b가 된다라는 거지. 자, 그럼 봐봐. 지금 여기에서 인수분해하면 제일 앞에 일단 x제곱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xx 나와야 된다는 건 알겠어. 자, 요렇게 곱해서 x제곱이 될 거니까 xx는 알겠는데 이 뒤에 있는 숫자는 어떻게 찾느냐라는 거야. 어떻게 찾냐면 여기 보니까 x의 계수는 a 플러스 b고 상수항은 ab지. 그래서 더해서 x 계수가 되고 곱해서 상수항이 되는 두 수를 찾아야 되는 거야. 더해서 x의 계수 곱해서 상수항 되는 두 수. 그 두 수가 a와 b였기 때문에 여기에 x 플러스 a, x 플러스 b 이렇게 인수분해를 해주는 거야. 자, 지금 말로 들으니까 되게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은 이거는 계산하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조금 익숙해지면 이건 정말 니네들이 잘할 거거든. 이건 굉장히 잘할 수 있거든. 그래서 이거는 걱정 안 해도 괜찮아. 그럼 예를 들어서 연습을 한번 해보자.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3을 인수분해 하시오. 이런 문제가 나온 거야. 그러면 방금 얘기한 걸로 방금 설명대로 하면 여기에 x, x 나올 거고 여기 뒤에 들어가는 숫자가 더해서 x의 계수 4가 되고 곱해서 3이 되는 두 수를 찾아야 되지. 더해서 4 곱해서 3이면 1과 3이니까 x 플러스 1, x 플러스 3 이렇게 될 거라는 거야. 알겠지, 그치? 자, 근데 이걸 하는 방법이 있어. 지금은 간단한 거니까 이렇게 할 수 있긴 하겠지만 이제 앞으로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면 지금 x제곱의 계수 1이잖아. 그러면은 여기 곱해서 1이 되는 두 수를 세로로 이렇게 써.
그 다음 상수항 3이지. 곱해서 3이 되는 두 수를 세로로 써. 그러면 1, 3이지. 그치? 자, 1, 3 이렇게 쓴단 말이야. 자, 앞에 1, 1 쓴 거는 사실은 1이라고 썼지만 1x, 1x 이렇게 되겠지. 이 둘을 곱하면 x제곱, 1 곱하기 3 하면 3 되는 그 두 수를 지금 세로로 쓴 거야. 자, 이렇게 세로로 썼어. 그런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거 확인을 해야 돼. 4라는 숫자, 4x가 나오는지 더해서 4x가 나오는지를 확인을 해야 되잖아. 그치? 근데 그때는 이렇게 지그재그로 이렇게 확인을 하는 거야. 자, 그럼 1 곱하기 3 해주면 3이지. 사실은 3x지. 여기 x가 요렇게 요렇게 있는 거니까. 그 다음에 1x 곱하기 1 해주면 x지. 그치? 그런 다음에 이 둘을 더해주니까 4x 됐지. 그러면 우리가 지금 쓴 1, 1, 1, 3이 맞게 된 거라는 거야. 근데 그러면 이제 인수분해해서 여기다 이렇게 곱으로 써야 되는데 쓸 때는 어떻게 쓰냐면 이렇게 가로로 써줘야 돼. 가로로. 그러니까 x 더하기 1. 자, 첫 번째 거는 x 더하기 1, 두 번째 거는 x 더하기 3. 이렇게 가로로 써주는 거야. 자, 이거 뭐 따라 하긴 하겠는데 왜 지그재그로 확인하고 가로로 쓰고 그 이유를 잘 모르겠다. 그치? 근데 위에 첫 번째 식을 다시 봐봐. 내가 a 플러스 bx라는 이거는 어떻게 나왔냐면 지금 이게 ax 더하기 bx잖아. 그치? 그럼 전개할 때 제일 처음에 x제곱 전개했지. 그 다음에 x 곱하기 b, a 곱하기 x에서 여기 a 플러스 bx라는 요 부분이 나온 거잖아. 이 x랑 다른 인수의 b랑 곱한 거야. 그럼 그 다음 여기서 보면 여기 인수랑 그 다음 다른 인수의 상수항 이렇게 곱해서 하나의 x항이 나왔잖아. 그래서 확인할 때는 이렇게 지그재그로, 그 다음에 a랑 x도 다 서로 다른 인수에 있는 상수와 x를 곱한 거지. 그래서 x랑 서로 다른 인수에 있는 그 상수랑 곱해서 x 이렇게 했는데 실제로 각각의 인수는 여기 가로로 있는 x 더하기 1, x 더하기 3이 각각의 인수잖아. 그치? 그래서 확인할 때는 지그재그로 확인하고 쓸 때는 가로로 써야 되는 거야. 자, 다시 또 설명할 거야. 하나 더 하면서 또 설명할 거야. 자, x제곱 더하기 5x 더하기 6이 있었어. 인수분해 하시오라고 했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해주냐면 x제곱의 계수가 1이니까 1, 1. 그 다음 상수항이 6이니까 곱해서 6 되는 거. 자, 근데 곱해서 6 되는 게 1, 6도 있고 2, 3도 있지, 그치? 그러면 1, 6부터 한번 해봤어. 자, 1, 1 했으면 1x, 1x인 건데 확인할 때는 지그재그로 확인한다 그랬지. 그러면 6x, 여기는 x가 되겠지. 지금 곱하고 있는 거야. 지그재그로 곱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이걸 더했더니 7x잖아. 근데 여기는 5x가 나와야 되지. 그러면 얘는 틀린 거야. 1, 6은 안 되는 거야. 그럼 이번에 2, 3 해봐야 되겠지, 그치? 그럼 1x 곱하기 2 해주면 2x, 1x 곱하기 3 해주면 3x, 더하니까 5x 되지, 그치? 그래서 여기 5x 나왔으니까 이건 맞는 거야. 자, 확인할 때는 지그재그로, 쓸 때는 가로로. 그러면 얘는 x 더하기 2, x 더하기 3이 되는 거야. 자, 이거 지그재그로 확인하는 이유는 알겠지? x 곱하기 3, 서로 다른 인수끼리 곱하고 서로 다른 인수에 있는 항들끼리 곱해서 x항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확인할 때, 자, 이런 식으로 3x, 2x 확인할 때는 지그재그로 확인해야 되고 쓸 때는 가로로 인수를 써줘야 되는 거야. 한 문제 더 연습해보자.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21을 인수분해 하시오. 그러면 인수분해 할 때 x제곱의 계수 1, 그러면 1, 1, 그 다음에 21 곱해서 1, 21 되는 건 1, 21도 있고 또 뭐도 있어? 3, 7도 있지, 그치? 그러면 딱 보니까 1, 21은 안 되겠지. 뭐 더해서 4가 나오거나 이렇게 될 일은 없으니까, 그치? 여기 마이너스 4지, 그치? 그렇지 않으니까 3, 7일 거란 말이야. 자, 그러면 확인해 보니까 이렇게 해주면 7x지, 그치? 자, 이렇게 곱하면 3x야. 자, 그런데 곱해서 21이 아니라 곱해서 마이너스 21이니까 둘 중에 하나에 마이너스 1을 곱해야 돼. 그러면 그럼 마이너스 3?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3x지. 근데 이거 더하면 얼마야? 4x잖아. 근데 여기서는 마이너스 4x가 돼야 되니까 이거 아니지, 그치? 그러면 마이너스 3이 아니라 마이너스 7. 그럼 마이너스 7 해주면 1x, 7x 해주면 마이너스 4x 되지. 그래서 얘는 인수분해 해주면 쓸 때는 가로로. 그래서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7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거지.